오케이, 에스와이인데요. 이 앞에 쇼 보시면 쇼하고 그 다음에 히트 싱크, 그 다음 팬 뒤쪽도 했습니다. 자, 브러시리스 시스템이기 때문에 속도 빠를 거예요. 자, 안전한 주행하시고요. 제 사이즈는 요만합니다. 사이즈 요만하고요. 살짝 한번 주행 한번 해보세요. 그렇고요. 살살살살. 쭉쭉쭉.
오.
앞바퀴 드는 거는 지금 타이어 바꿔서 그런 것 같아요.
죽여.
타이어. 그리고 힘이 남아 들죠, 그래도.
어. 힘이 좋다, 진짜.
잠시만요.
턱으로 조심해. 야,
앞바퀴 잘 들죠.
죽인다, 죽여. 아유, 너무 있어.
오, 좋습니다. 진짜 잘 나왔어요. 에스와이 만세. 쇼기 진짜로 한, 예, 쇼기 좋네요. 쇼기 좋습니다. 오케이. 원래 이거 꽂는 거인데 일단 벨크로 테이프로 했어요. 오케이.